<laughs> 칠십이에서 죽었어.
아니!
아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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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을래.
개슬퍼. 왜? 아니!
아니, 미친.
접을래.
아니, 이건 진짜 개슬픈 건데?
보면 안 돼.
아니, 말이 되냐? 나, 나 점프 잘했는데. <laughs> 씨발, 대시공점을 못 눌러가지고.
특, 나 써도 칠십이 일부러 죽는 거 아니면 절대 못 죽음.
아니, 에반데? 아니, 씨발, 내가, 씨-
그래서 나 일부러 죽었지.
이, 씨발, 이 맵에서 칠십이를 먹게 될, 수- 아니, 아, 개슬퍼, 접을래.
아니!
개슬퍼, 접을래.
아니, 야,
어, 너, 너 부티티투 접으면 내 아캔픽슈 칠십이 부분이 통째로 삭제가 될 거야.
아니, 씨발, 그건 <laughs> 왜 삭제되는데.
그 이제 거기 오토 파트로 바뀌고 이제 텅 비어있고.
하지 말라며.
칠십삼부터 다시 시작돼.
네가 하지 말라며. 하지 말라 할 땐 언제고.
어?
개슬퍼.
업데이트를 위해서.
아니, 씹새끼.
<laughs>
아, 개슬퍼. 칠십. 아니.
하지 말라고 하니요. 그때 곡톡 추가 중이었음.
아니. 아니, 부티티투를 하지 말라며.
아,
모방,
불쌍.
강력방, 강력,
아니, 이거 색감 되게 캡틴 아메리카 같아.
뭔 상태?
맵, 맵이 하루 종일 벌렁 벌컹이야.
아, 개별론, 빨간색 개별, 파란색 개별은 좋아하는 편인데, 파란 빨강은 좀.
야, 자러 갈게. 학교 가야 돼.
씻고 왔어.
아,
뭐야. 찐따다.
어?
안녕.
진, 아니.
뭐야, 미친. 나 오십사 퍼센트 웨이브 존나 완벽하게 지나갔어.
미친.
야, 나 자러 갈게.
뭐가?
나 학교 가야 돼.
소아라스, 찐.
어, 나 찐이야.
찐.
왜, 소아라스 있었냐?
어?
어, 있었어.
왜 있어?
사, 다시
언제부터?
아니, 나, 아니, 나 씻고 왔어.
살아났어.
노래를 들으면서 그거 한번 파볼까?
어, 깼다!
뭔 소리야? 뭐야? 어? 부티티투? 어? 그거 핵이지? 핵이야? 깼어? 깼어? 미친 뭐라?
미친 곡토.
미친 곡. 뭐냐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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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일인데, 근데.
쟤 부티티투 깼대. 쟤 저 핵이야.
깼어?
핵이야, 저거 핵이야.
아니, 뭐야, 왜 갔다 온 사이에 깼어? 뭐야, 미친.
그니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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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 핵이야, 저거.
핵이야! 해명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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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, 아니, 어떻게 부티티투, 아니, 잠깐만, 아니.
말이 안 돼, 저거는.
그럼, 헛인데야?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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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구 안 먹었냐? 미친, 야, 그거 핵이, 야,
야, 이제 열 번째 데몬 생각해라. 너, 너 보스파이트 안 죽었지?
구십구를 안 먹, 그, 핵이다. 핵이다.
와, 씨.
야, 저거 진짜 핵이다.
진정 미친놈인가 보다.
그니까. 지금 백사십사 잡은 이후로 저, 갑자기 졌다 그러면서 뭐냐고, 저거.